오늘도 예배의 시청자가 되지 마시고 예배의 성공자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우리에게 닥쳐오게 됩니다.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되죠. 날씨를 보더라도 항상 맑은 날만 있는 건 아닙니다. 눈 올 때도 있고 비 올 때도 있고 흐릴 때도 있고 바람이 불 때도 있고 눈보라가 몰아칠 때도 없지 않아 있으며 태풍이 불어서 다 쓸어갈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항상 맑은 날만, 날만 있는 게 아니고 이와 같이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도 있다는 거죠. 어릴 적에 전쟁놀이를 하다가 아이들이 그렇게 이리저리 싸움을 하고 다투고 하다가 상처를 입게 될 때도 있습니다. 상처를 입게 되면 그 손을 붙들고 그 상처를 붙들고 집으로 돌아가 아빠를 찾고 엄마를 찾습니다. 그때 엄마는 그의 손을 잡고 또 상처 부위를 붙들고 약을 발라주면서 아이를 달래고 눈물을 씻어주며 위로해 주지요. 우리 혹자가 말하기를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중에는 누가 있을까? 거기에 대하여 말을 하기를 세 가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할 일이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두 번째로는 사랑할 대상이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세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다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영원한 영적 사업에 영적 거룩한 사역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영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하는 사랑의 대상이 있다는 것, 하나님 사랑하고 가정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남편 아내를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부모와 형제와 자녀들을 사랑한다는 것, 바로 이와 같이 사랑할 대상이 있는 여러분과 제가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어요. 집으로 돌아가기도 하지만 우리의 영원한 영생의 집, 영원한 집에 돌아갈 수 있다고 하는 우리들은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땅에만 집이 있지만 여러분과 저는 땅에만 집이 있는 게 아니라 하늘에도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끝나는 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돌아갈 곳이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보면 가나 혼인잔치집이 있는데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초대를 받아서 그 가운데 함께 음식을 나누고 있었는데 낭패를 보게 되죠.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잔치만 있는 게 아니고 예수 믿으니까 팔자가 늘어지고 예수 믿으니까 모든 게 형통하고 예수 믿으니까 다 잘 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어느 때는 포도주가 떨어지듯 기력도 떨어지고 돈도 떨어지고 친구도 떨어지고 각각 가지고 있었던 부분들이 다 떨어질 때도 온다고 하는 겁니다. 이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며 이거를 어떻게 극복하고 잘 이겨낼 수 있을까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럴 때마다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내는가 몇 가지 유형으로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그 가운데에 원망하는 형이었습니다. 원망하고 남 탓으로 돌린다는 거지요. 누구 때문에 내가 이 지경이 됐고, 누구 때문에 이 팔자가 이 모양이 됐고, 어, 그래서 저 보면은 남편 때문에 저 왼수 만나서, 또 아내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을 만나서, 각각 자기는 돌아보지 아니하고 각각 남 탓하며 원망하며 풀어가는 유형이 있고, 두 번째로는 회피형입니다. 그 가운데에 모든 것들을 다 방관하고 한순간에 다 이불 뒤집어 쓰고 잠을 자든지 아니면 먹는 것으로 채우든지 하는 그 사건에 대하여 문제를 피하려고 하곤 하는 회피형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면 돌파형이 있어요. 그래서 전면적으로 돌파하기 위하여 그 문제의 해결점을 찾고 사람을 만나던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을 만나려고 몸부림을 쳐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것이 그 해결이 되어질 수 있을까? 과연 그것이 사람에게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뛰어넘지 못하고 그 한계에 걸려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아는 사람들이요, 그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지고 올 수 있고, 그리고 그 문제를 기도의 제목으로 변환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그 방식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와 같이 믿음 갖고 주 앞으로 가져와 그 문제를 주의 손에 올려놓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고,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리라 믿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시기에 강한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능력이 있고 그분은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시며 우리의 하나님이 되사 우리를 도와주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기서 치료한다고 하는 말씀을 여호와 라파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치료의 여호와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호와 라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말씀하죠. 기도하면 치료해 주십니다. 기도하면 능력을 주십니다. 기도하면 승리하게 하십니다. 기도하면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큐멘터리나 동물의 왕국을 보게 되면 그 가운데 짐승들끼리 영역 다툼, 또 서열 다툼을 통하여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상처를 입고 동굴에 들어갈라 치면 어느 정도 낮이 되면 나와서 일광욕을 하면서 상처 부위를 째면서 그거를 치료한다고 하죠. 이와 같이 햇빛에 자기 상처를 노출시킴으로 인하여 그 빛에 의해서 상처가 치유되는 것처럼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어요. 육체의 것들은 그렇게 치유되는 것에 대하여 햇빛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을 보면 말씀하기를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 공의로운 하나님의 태양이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기뻐 뛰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상처를 가지고 노출되어져 주 앞에 주의 광채와 주의 생명의 빛으로 치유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에는 강력한 능력이 있어요. 기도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역사 가운데 첫 번째가 우리 자신이 변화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 내 자신이 정말 어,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거. 얼마나 부족한지 몰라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몰라요. 자기 자신을 먼저 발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변화요. 두 번째로는 진짜 그 환경과 그 문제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게 돼 있어요. 사람의 마음을 바꿀 만한 능력이 사람은 없거든요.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몸부림쳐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기의 형 에서가 장자권을 뺏겼던 그 야곱이, 그 뺏어갔던 야곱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장적을 거느리고 야곱을 치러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짐승들을 보내고 또 자기의 아들들을 보내고 또 자기의 아내들을 보내면서 마음을 진정시키길 원했지만 전혀 요동치 않습니다. 얍복 강가에서 다 보내고 난 다음에 지팡이만 하나 남아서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씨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는 환도뼈를 쳐서 다리를 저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는 가운데서도 축복을 놓지 않습니다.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내가 결단코 놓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니 결국에는 복을 받아냈습니다. 나중에 에서를 만나고 났더니 어느덧 그 동생을 치러 왔던 그 형의 마음이 눈 녹듯 녹아지고 그 마음속에 분노가 사라집니다. 에서를 붙들고 어, 어, 같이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기쁨이 있다고 하는 야곱을 순순히 받아주는 그 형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그와 같이 환경도 그와 같이 변화되어지고 모든 문제도 해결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변화되어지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 기도하는 능력이, 그 힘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부여된다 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도의 근력을 쌓게 됩니다. 기도하고 조금 밥 먹을 때만 기도하고 문제가 있을 때만 잠시 기도했던 사람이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서 기도의 근력을 갖게 된다 이 말이죠. 조지 뮬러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의 생애 오만 번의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기는 평생에 오만 번의 기도를, 그 기도했다고 잠시 잠깐 기도했다고 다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또 기도했다고 잠시 들으시고 이런 부분도 가끔 있겠지만은 그의 기도는 그렇게 쉬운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기도의 그런 잔을 채우지 않으면 되지 않을 만큼 얼마나 기도에 매달리고 몸부림치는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의 고백 가운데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이 내 기도에 쉽게 응답하지 아니하신 것을 도리어 감사한다. 이는 하나님께서 내게 쉽게 응답을 주셨다라면 그거를 기도를 잠시 하다가 그쳤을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고 기도를 계속할 수 있도록 내게 그렇게 은혜를 베푸사 내게 세 가지 은혜를 주셨는데, 첫 번째, 기도하는 성품을 갖게 만들어 주셨고, 두 번째로는 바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사 응답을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고, 세 번째로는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체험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기도의 응답이 빨리빨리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마음에 초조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통하여 우리를 먼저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 문제도 변화되지만은 기도의 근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시는가, 그 은혜를 기대하는 것도 우리의 믿음의 행위예요. 주님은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주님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문제를 가지고 기도의 동산에 오르셨다는 거지요. 주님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의 동산에 오르십니다. 세상에 십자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십자가를 지셨는데 우리가 무엇하고 십자가가 없겠어요? 모든 사람은 다 가정에 십자가 있던, 사업에 십자가이던, 자녀들이 십자가든, 부모가 십자가든, 형제가 십자가든, 자기 몸이 십자가든, 어쨌든 모든 사람은 다 십자가가 있는데 그 십자가는 그가 짊어지고 갈 수 있으리 만큼 감당할 수 있는 십자가를 주신 겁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십자가가 너무 무겁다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했던 사람이 있대요. 그가 꿈을 꾸었는데 천국길에 섰더라는 거지요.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주님, 난 너무 힘듭니다. 나 십자가 너무 무겁습니다. 라고 말했더니 주께서 그럼 내가 맞는 거를 고르라고 하시더래요. 그 앞에 보니까 금과 은과 보석으로 된 십자가가 있어서 그 십자가를 지려고 했더니 꿈쩍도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들리지를 않더래요. 그 옆에 보니까 장미꽃으로 된 십자가 있는데 너무 화려하더라는 겁니다. 그 십자가로 바꿔서 지려고 십자가를 들었더니 드는 내내 장미꽃에 찔려가지고 이리 올려도 찔리고 저쪽으로 움직여도 찔리고 다 버리고서 그냥 자기 십자가 지고 올라갔답니다. 각각 가지고 있는 자기 십자가는 내게 맞춰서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불평하고 살아가는 이 어리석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한 가지 하셔야 되는 것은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정말 동산에 오르셨는데 십자가를 정말 못 박히시기 직전에 이와 같이 기도의 동산에 왜 오르셔야 했을까? 그분은 전능자의 아들이요. 그분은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그리고 파도를 잠잠하게 하고 굉장한 능력 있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기에 급족하신 그런 아주 쉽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왜 그분이 기도하셔야 했을까? 그분이 뭐가 아쉬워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왜 기도하셔야 했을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시며 예수님 자신도 육체로 계시면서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그 모든 그때그때마다의 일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능력으로 살아가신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가 그분의 습관이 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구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형식이 아닙니다. 습관, 몸에 뱄다는 거예요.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기도가 습관이라, 기도가 그의 몸에 배버려서 어떤 문제든 간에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고 어떤 문제든 간에 기도로 먼저 그거를 시작하신 그런 능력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과연 이와 같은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와 같이 모든 그런 문제들을 기도로 전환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걱정하고 여전히 근심하고 여전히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염려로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믿음 있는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의 차이점이 바로 그겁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문제를 기도로 전환시킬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 없는 사람은 기도로 전환시킬 만한 능력이 없어요. 진짜 문제는 문제인 줄 알면서도 기도를 잃어버리고 그 문제를 기도로 전환시키지 않는다는 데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문제를 가지고 정면 돌파합니다. 사람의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기 위해서는 기도의 동산에 오르셔야 했다고요. 정면 돌파는 기도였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어, 그 가지고 있는 방식은 잠을 자는 거였죠. 오늘 본 말씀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을 보면 예수께서 기도하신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아, 예수님이 가만히 보니까 저렇게 하시는 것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하는 것을 인지하고 그 마음속에 슬픔이 있었다는 거죠. 그 슬픔으로 인하여 에라 모르겠다 잠들었다고 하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제자들은 회피형을 택한 겁니다. 아, 예수님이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될 것 같다, 무슨 문제가 일어날 것 같은데 우리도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찌하지 고민하고 근심하다가 슬픔까지 옵니다. 에라 모르겠다. 주님은 기도하러 올라가셨지만 그 가운데 잠을 청해버리고 있는 제자들은 회피형이 돼버리고 말았다 하는 거죠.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관문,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시기 전 바로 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십자가, 이것을 지시기 위하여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의 동산에 올라 기도하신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거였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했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포기해야 한다는 거죠. 부인한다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복종시키고 내 자신의 자존심과 모든 의지를 버린다는 거죠. 오늘날 기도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는데 기도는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게 아닙니다. 주여, 내가 이래에 이틀을 금식하고 있으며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고 있고 나는 저 세리 같지 않습니다 라는 자기의 의가 드러나는 것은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나를 버리는 것, 내 것을 포기하고 나에 대한 모든 걸 내려놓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의 모습이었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복음성가가 있었어요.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두 번째는 베푸는 것, 어, 또 나누는 것, 그리고 다 주는 것이라고 표현해요.
사랑은 자기 자신을 버려야 그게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십 장에도 십칠 절 십팔 절에 그러셨어요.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자기의 생명을 버리시는 것은 얻기 위함인데, 얻기 위해서는 버려야 하고 부활하기 위해서는 죽어야 하고 바로 죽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이 일을 놓고 예수께서 자기를 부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마지막 확정하신 것이 겟세마네 기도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할 때는 물론 질서도 필요하고 논리적인 것도 필요하죠. 그 가운데 굉장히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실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무엇이든지라는 약속을 주신 것은 영계, 인간계, 물질계 세 가지를 다 포용합니다. 야야, 영적인 것만 듣고 세상적인 건 하지 마라, 물질에서 기도하지 마라 하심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큰 것부터 작은 것 모든 것들을 기도할 수 있는 그 모든 범위를 우리에게 넓게 주셨어요. 무엇이든지 구하라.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이루어 주리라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그 속에 있으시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논리를 가지고 질서를 가지고 하면은 더 낫지요. 그러나 우리의 그 마음속에 정말 절실함이 있는 사람들은 논리가 앞서지 않습니다. 응답이 먼저 앞섭니다. 떼쓰는 아이가 논리를 갖고 떼를 씁니까? 그 가운데에 가지고 있는 어, 정말 상처가 깊고 죽을 만큼 힘든 사람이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에 논리가 들어가고 뭐하고 이게 쉽지 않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가운데에 예수께서 가셔서 논리와 어떠한 질서를 잡으시고, 아, 천지와 모든 만물이 피어나는 이때에 내 형제 나사로는 무덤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저 형제가 잠을 자는 것을 그냥 보고만 계시겠는지 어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갔을 때도 절실한 기도와 그 간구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도 가운데도 일어나지 않던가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믿음 없는 사람은 자기 십자가를 원망하고 회피합니다. 문제가 악화되더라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악화되고 다 어려운데도 주 앞으로 다시 나와 기도의 동산에 올라야 하는데도 문제를 가지고 주 앞에 올라오지 않는 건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사람을 따라다니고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의 동산은 다른 데가 아니에요. 교회예요. 정말 주 앞에 나와 자기의 것을 내려놓고 그 가운데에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내려놓는 것인데 전혀 일주일 내내 교회와는 상관없이 살고 힘들면 왜 힘든가, 어려움과 원망과 회피와 문제를 기도로 변환시키지 못하는 능력조차도 없지는 않은지. 예수께서 제자들을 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자느냐라고 하셨는데 잔다는 말과 죽었다는 말은 동의어와 같습니다. 자면 말이 끊깁니다. 신앙의 잠은 하나님과 말이 끊기게 되고 대화가 끊어지게 돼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내 친구 나사로가 잔다. 아, 제자들이 말합니다. 잠은 살겠지요? 아니다, 죽었다. 예수께서 잔다, 끊어졌다, 하나님과 단절된다 라고 하는 표현과 같은 육체의 죽음도 그와 같이 신앙의 죽음을 같이 묘사하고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날 육체가 끊어졌어도 영혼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면, 가인이 아벨을 죽였는데 그 가운데 내가 아벨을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의 핏소리가 나에게 증언한다. 죽었어도 육체는 죽어 단절됐어도 그 영혼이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는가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승리, 그 이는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성공하면 세상에 있는 것도 인생도 성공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에 성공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돼버립니다. 이에 믿음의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 주님이신데, 혹자의 어떤 학자가 말하기를 신앙의 성장은 다른 것이 아니고 신앙을 가진 사람의 태도에 달렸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냐는 거죠. 믿음의 태도, 어떤 태도가 있냐는 겁니다. 주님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천지만물을 창조를 함께 하신 분이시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시는 주님의 그 모습이 어떠했던가. 오늘 본문 말씀 사십일 절을 보니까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서서 기도하는 게 유행입니다. 서서 긴 옷을 입고 그 가운데 멋있는 차림으로 하늘을 향하고 두 팔을 벌리고 멋있게 기도하는 모습에 기도의 폼도 나죠. 절실한 기도에는 주께서 그 가운데에 무릎을 꿇고 그 가운데에 기도하시는 모습, 사십이 절에 보니까 두 번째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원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내 것을 포기하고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의를 가지고 옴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여 내 것을 포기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또 사십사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얼마만큼 간절하면 그렇게 할까? 똑같은 말씀을 마태복음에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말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모습은 얼굴을 땅에 대시며 무릎을 꿇고 엎드려 그 앞에 얼마나 절실하게 절실하게 몸부림쳐 기도하셨는가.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오늘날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대한 태도가 항상 엎드릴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 대한 태도가 과연 어떠한가를 봐야 됩니다. 정말 우리를 통하여 기도를 들으신 이 앞에 거드름을 피고 내 의를 드러내는 그러한 기도에 대한 어떠한 사람의 보여지는 그 보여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는 그 기도, 십자가를 이기기 위해서는 기도하셔야 했고 그 기도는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희는 인생의 십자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이 모든 문제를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기도의 동산에 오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앞에 엎드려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들으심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님, 주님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가 액세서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 안에 내가 변화되고 환경이 변화되고 영적 사람으로 체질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달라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